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럭셔리 브랜드 마세라티의 볼륨 모델 기블리인데요. 사실 지난해 이맘때쯤 저희가 기블리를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서 뭔가 다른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외적으로 봤을 때 기존과 유사한 것 같지만 조금 더 세련미가 넘치는 그런 구성들이 좋습니다. 특히나 그란 스포츠 버전은 특유의 그런 고급화가 잘 눈에 띄는데요. 과연 페이스리프트된 마세라티 기블리가 어떤 매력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2013년 등장한 기블리는 마세라티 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마세라티의 전세계 판매량을 살펴볼까요? 마세라티는 2012년을 기준으로 전세계에서 6,000대가량 팔렸지만 기블리가 출시된 2013년부터 판매량이 2배나 상승했습니다. 이후 성장을 거듭해 작년에는 7배에 가까운 판매량도 기록합니다. 그런 기블리가 페이스리프트 됐습니다. 마세라티는 대담하면서 기품이 흐르며 당당하고 우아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기블리는 두 가지 모델 라인업을 갖습니다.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에 주력한 그란 루소, 그리고 역동성에 집중한 그란 스포트로 나뉩니다. 두 모델 모두 새로운 디자인을 통해 공기 저항도 7%가량 개선했습니다. 그란 스포트는 기블리의 스포티한 매력을 집중한 디자인을 갖습니다. 어두운 색을 띠는 그릴을 중심으로 3분할 범퍼가 과거 기블리와 다른 매력을 뿜어냅니다. 헤드램프도 LED로 변경돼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도 보여줍니다. 측면부 앞쪽 부분에는 그란스포트라는 로고도 부착됩니다. 스포티한 모델답게 휠의 디자인도 공격적인 모습입니다. 후면부에는 어두운 분위기와 공기 배출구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의 범퍼가 적용됐습니다. 카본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전면 범퍼 하단, 측면에 사이드미러와 B필러, 리어 스포일러 등 곳곳을 카본으로 꾸몄습니다. 조금 사치스러울 정도인데요. 그란루소 모델은 보다 차분한 분위기로 마세라티가 추구하는 고급스러움을 표현합니다. LED 헤드램프와 크롬 장식의 그릴, 부드러운 범퍼 등이 그란루소의 특징입니다. 휠의 디자인도 고급스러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후면부 범퍼도 그란스포트와 차이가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soft door close 기능이 적용돼 한층 고급스러운 구성을 갖게 됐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지만 인테리어 디자인의 변화는 없습니다. 대신 그란스포트와 그란루소의 분위기 차별화가 포인트입니다. 스티어링 휠과 시트도 다릅니다.
그란스포트는 어두운 가죽 색상을 기초로 붉은색 박음질 장식을 통해 고성능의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센터 콘솔 주위는 카본 패널로 마감했습니다. 금속 페달 역시 스포티함을 강조시키는 요소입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10개 스피커를 갖춘 하만카돈 제품을 사용합니다. 그란루소는 흰색 박음질 장식과 에르메네질도 제냐 실크 조합으로 고급차로서 매력을 부각합니다. 특히 제냐 실크는 일반 직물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오염에 강하고 방염 기능도 갖춰 일반 가죽 대비 이점이 많습니다. 이러한 특화된 소재를 전문 기업이 제공했다는 점도 신뢰성을 높이는 부분입니다. 가죽이 무조건 좋다는 편견을 깨트린 소재가 바로 이 제냐 실크 소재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카본 패널 대신 고광택 블랙 소재를 사용해 모던한 감각도 부각시켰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15개 스피커를 사용하는 바우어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사용됩니다. 410마력에서 430마력으로 향상된 엔진, 15분의 1초 만에 구동력을 배분해주는 Q4 4륜 시스템, 새로운 전동식 스티어링 시스템으로 무장한 새로운 기블리가 주행 감각 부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페이스리프트된 마세라티 기블리 SQ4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어떤 달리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게 평가를 한 바 있는데요. 이번 모델은 출력이 좀 더 오른 만큼 기대가 됩니다. 스포츠 모드를 한번 활성화시키고 서스펜션 모드, 그리고 자세 제어 장치를 해제를 해보죠. 네, 역시 차가 달려나갈 때의 느낌, 배기량에 따른 또한 이제 터보차저에 따른 이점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속 부분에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진 출력은 과거 대비 20마력이 올랐죠. 때문에 현재는 430마력, 최대 토크 또한 3kgm 정도가 향상되면서 59.2. 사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래도 의미 있는 그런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제 스포츠 모드로 이 서스펜션이 세팅되다 보니까 범프에서 차가 조금 이렇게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도로 조건으로 본다면 노멀 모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이 서스펜션을 스포츠 쪽으로 돌리게 되면 현탁액 이런 <laughs> 이상한 문구가 떴었는데 현재는 제대로 된 그런 한글 문구가 나오면서 조금이나마 뭔가 좀 달라진 그런 느낌을 보여준다는 점이 좋네요. 적당히 긴장감을 느끼게 하면서도 기본적으로 이게 성향 자체가 understeer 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고출력이지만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가속 페달을 스티어링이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밟아주면 그래도 후륜차의 느낌을 잘 살려주게 되고요. 타이어의 성능 역시도 충분히 좋은데요. 피렐리가 사실 타이어를 아주 잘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물론 과거에는 슈퍼카를 비롯해서 다양한 브랜드의 이제 좋은 타이어들을 공급을 했었지만 F1에서도 사실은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하지만 현재 들어가 있는 피렐리 P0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해외의 사양에 이제 기블리보다는 국내 사양이 조금 더 큰 사이즈의 휠, 그리고 타이어 너비에서도 약간 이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코너링 쪽에서의 만족도가 한층 더 향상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블리 SQ4 그란 스포트, 사실 그란 루소라는 모델 앞서 이제 보셨겠지만 고급화된 분위기의 그란 루소, 개인적으로는 제냐 쪽도 상당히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쉽게도 국내 시장에서는 가죽을 선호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단, 이 소재 자체의 특성이라든지 이런 가치에 대해서도 시장에서 조금 다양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현재차, 가속 부분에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계측기 상에서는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과거 저희가 측정했었던 것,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것은 지난해 측정했었던 기블리 SQ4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는 것이 이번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인데요. 물론 제조사가 발표한 수치는 최적화된 상태에서 구현이 되기 때문에 4초대까지 근접을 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달라진 그런 출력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모델에서 핵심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스티어링 시스템인데요. 우선 스티어링 시스템 전자식으로 변경되면서 얻는 이점에 대해서 김선웅 기자에게 한번 들어보시죠.
네, 마세라티가 드디어 전동식 스티어링 시스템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블리를 시작으로 콰트로포르테, 르반떼 등에도 사용될 예정인데요. 하지만 마세라티 골수 팬들은 그란투리스모만큼은 안 된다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는 마세라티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마세라티가 전동식 스티어링 시스템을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ADAS, 다시 말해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럼 어떤 기술들이 추가됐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기능입니다. 차선에 가까워지면 경고를 먼저 하고 차선을 넘지 않도록 스티어링 시스템이 스스로 작동을 해줍니다. 다음은 능동형 사각지대 어시스트 기능인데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사이드미러에 경고 표시가 나타나고 여기서 더 가까워지면 경고음까지 발생시켜줍니다. 그럼에도 차선을 변경하려는 움직임이 읽히면 스티어링 시스템이 차량을 차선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때 스티어링 휠의 강도는 변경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정차 및 재출발을 지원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에 앞에서 설명해드린 이와 같은 기능이 서로 융합이 되면 Highway Assist System이라는 기능으로 새롭게 탈바꿈합니다. 차선 중앙을 유지하며 설정된 속도와 전방 차량과 차량 거리를 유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방 차량 따라 감속 및 정지까지 해줍니다. 사실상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기능인데요. 하지만 마세라티는 안전을 위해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면 이 기능이 중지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아직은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앞서 보신 것처럼 다양한 첨단 장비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사실 기본적으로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만족감이 상당히 높은 것이 전자식이지만 유압식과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실제 저희가 이 테스트카를 받고서 가장 먼저 이 점검을 했던 것이 스티어링 시스템인데 모두 의견이 일치했던 것, 스티어링 시스템이 이건 유압식에서 뭐가 달라졌는지를 모르겠다고 느낄 정도로 어떤 감각적인 그런 부분에서 이질감을 없애놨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사실은 이제 타사 모델들 같은 경우도 유압에서 이제 전자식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많은 이질감을 보여줬는데, 역시 어떤 스포티한 그런 차를 많이 만들어 온 브랜드답게 스티어링 시스템에 대한 이 셋업을 상당히 잘해놨네요. 또한 기존 마세라티 모델들 유압식을 사용하면서 감각적인 이점은 있었지만 다소 좀 무거웠습니다. 때문에 여성 운전자분들께서 조작을 할 때 약간 아쉬움을 이렇게 느끼신 경우도 있는데, 현재 모델에서는 그런 점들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일상에서 상당히 좀 가볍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떤 만족도 부분에서 조금 더 향상됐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네, 일상주행을 할 때 분명히 편해진 것은 고급 세단으로서, 특히 럭셔리 세단으로서 이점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다행인 것은 스포츠 모드에 놨을 때 엔진 쪽을 비롯해서 어떤 반응성이나 이런 부분이 개선되는 것도 있지만 스티어링 휠이 적당히 묵직한 담력을 받게 됩니다. 이때의 담력으로 본다면 기존의 어떤 그 스포티한 그런 감각적인 요소를 전해줬던 그런 마세라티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기 때문에 네, 어떤 우려했던 것만큼의 그런 아쉬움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점이 상당히 좋네요. 적어도 이번 스티어링 시스템의 변화, 우려했던 내용인데 상당히 잘 해냈다는 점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마세라티 모델을 탈 때마다 저희가 극찬하는 부분이 있죠. 바로 제동 시스템인데요. 네, 우선 제동 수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거의 상위에 <laughs> 랭크되어 있는 것들은 죄다 마세라티 모델들인데 빨리 타사의 고성능 모델들을 이렇게 테스트해서 네, 어떤 좀 이 밸런스를 맞춰보고 싶네요. 분명한 것은 마세라티 적어도 제동 시스템에 대해서 불만을 느끼실 소비자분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심지어는 트랙 주행에서조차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럼 기블리 SQ4의 서킷 주행 능력은 어떨까요? 네, 전효 기자에게 스티어링 휠을 한번 넘겨보죠.
자, 마세라티 기블리 SQ4, 그리고 이것은 그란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전에 후륜구동 기블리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같은 플랫폼의 사륜구동, 마세라티가 사륜구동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참 기대가 됩니다. 탈출 언더가 어느 정도 있는 만큼 사륜구동에 알맞는 그런 주행 라인을 그려줘야겠어요. 후륜구동 기블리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남다른 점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특히 탈출 가속에서 스로틀을 부담 없이 전개할 수 있다는 점은 마음에 들고, 다만 understeer를 항상 고려해야 된다는 점, 그래서 전륜구동 같은 그런 느낌도 받는데, 진입 특성은 후륜구동의 그런 날카로운 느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탈출은 전륜구동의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구동 배분을 전륜 쪽에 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느껴지는 안정감은 확실히 사륜 특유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해주네요.
와, 이거 브레이크 실화인가요? <laughs> 정말 좋은데? 브레이크도 잘 견디고 계속 꾸준히 일정했고요. 변속기나 엔진 온도는 계속 켜놓고 보았는데 전혀 미동도 안 하는 모습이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전에 기블리를 타봤을 때도 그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도 잘 버티는 모습 역시 마세라티답네요. 운전하기 너무 쉬운데? 제동담력, 변속기 온도, 엔진 온도. 와, 이건 미동도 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해주는 점이 역시 내구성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마세라티 모델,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모델들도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엔트리 모델인 기블리도 그에 못지않게 역시 마세라티다운 그런 서킷 내구성을 보여주는 점이 좋습니다. SQ4가 출력이 높았지만 강한 understeer 특성 때문에 약간 서킷에서 불리한 면도 있었습니다. 역시 서킷은 제대로 된 그런 밸런스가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도 SQ4는 안정감이 후륜구동 모델보다 훨씬 부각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안정감을 추구하는 운전자라면 SQ4도 분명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예상했던 것은 그래도 한 1초 정도는 앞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제 서킷에서 중요한 것이 가속도 있지만 실제로 이제 스피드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토크를 바탕으로 한 재가속이 중요해지고 또한 이제 밸런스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는데, 사실은 저희가 테스트했었던 350 모델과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출력적으로 본다면 80마력 정도가 높은데 그 차이를 쉽게 나타내진 않았는데요. 어찌 보면 후륜구동 모델의 민첩함이 조금 더 서킷에 맞는 그런 주행 상황을 연출해줬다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앞서 이제 전인호 기자가 트랙 테스트에서 이제 understeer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 저도 초기에 리뷰를 진행하면서 understeer 부분을 말씀을 드렸죠. 단 이제 안정감을 추구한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분명히 사륜구동 시스템은 도움이 됩니다. 반면 순수 어떤 성능만을 지향해서 바라본다면 역시 후륜 쪽이 유리한 모습을 갖게 되죠. 뭐 감각적으로도 물론 그렇고요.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취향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 일반 소비자분들께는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갖게 되는 이 사륜 버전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모든 소비자분들이 저희 팀 <laughs> 전인호 기자만큼 특출난 그런 운전 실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네, 마세라티 기블리 SQ4 적당히 멋스러워진, 특히 이 헤드램프 쪽에 살짝 변화가 생기면서 멋스러운 이런 느낌들이 살아나는데, 현재 모델은 레드톤으로 치장이 되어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 마세라티는 왠지 하얀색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뭐 앞에서 보셨겠지만 카본 패키지를 통한 이 구성 자체는 분명히 그란 스포츠가 좋은데 어떤 기본적인 컬러 자체는 화이트 쪽이 조금 더 마세라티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물론 개인적인 얘기고요. 이번 모델에서 뭐 그 밖에도 달라진 것들, soft close가 들어갔습니다. 사실 뭐 별건 아닐 수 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색한 것이 기존의 마세라티였는데 이번 기블리를 통해서는 정말이지 대중과 활발하게 소통한다는 그런 느낌마저 보여주고 있네요. 네, 이번에는 마세라티 기블리 SQ4의 정숙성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뭐 사실 이 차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원체 사운드가 강조되어 있는 모델이니까요. 네, 이 정도의 수치, 어떤 뭐 수치적으로 본다면 사실 정숙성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소음과 사운드라는 부분은 분명히 구분되어야 되겠죠. 네, 현재 마세라티는 분명히 사운드입니다. 때문에 가속 페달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밝게 만들어주는 점이 매력이죠. 스티어링 휠을 통해 전달되는 피드백도 상당히 좋네요.
네, 이번에는 마세라티 기블리 SQ4의 주행 연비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배기량도 있고 차량 특성상 연비가 썩 좋다고 보긴 어렵지만 적어도 이 급을 타시는 분들께서 수긍하실 정도의 연비는 충분히 보여주고 있네요. 네, 오늘 만난 마세라티 기블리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확실히 달라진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인색했었던 것이 액티브 세이프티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려를 했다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고요. 또 하나 좀 특징적인 부분이라면 lane keep 기능을 지원할 때 3단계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점 역시도 좋네요. 다른 차에서는 사실 보기 힘든 그런 기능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고급차의 면모를 보여주는 soft close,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사실 이렇게 외적으로 크게 달라진 것은 아니지만 또한 인테리어 디자인에서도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어떤 그 잘못되어 있는 한글 문구의 개선이라든지 또한 소위 ADAS라고 불리는 이와 같은 액티브 세이프티에 대한 지원, 이런 면으로 봤을 때 충분히 페이스리프트의 가치를 보여주었다고 생각이 되네요. 특히 LED 램프까지를 더해놓고 가격 인상을 최소화시켰다는 것도 조금은 마음에 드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럭셔리 카로서의 가치를 더한 마세라티 기블리 SQ4를 만나봤습니다.